전동 킥보드는 편리한 이동 수단이지만 그 편리함이 시민의 안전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시장님, 먼저 현황을 여쭙니다. 전동 킥보드의 관내 운영 업체 수와 등록 대수, 최근 몇 년간의 사고 민원 신고 현황, 그리고 업체별 면허 인증 및 안전관리 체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시가 주도적으로 조사, 점검해온 기록이 있는지 확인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반복적으로 제기되는 안전 문제들, 면허 인증 미흡, 안전기준 준수 여부, 불법 주정차 관리 문제 등이 발생했을 때 시가 어떤 행정적 조치를 해왔는지도 함께 묻고자 합니다. 앞으로 필요하다면 운영 제한, 협약 조정 등 보다 명확한 관리 체계를 마련할 의지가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현재의 신고제로는 사업자의 책임을 세밀하게 담보하기 어렵다는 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면허 요건, 보험, 안전장치 기준을 충족한 업체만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관리체계의 고도화, 즉 허가제 전환 혹은 이에 준하는 협약 기반 관리체계를 시흥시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지 묻고자 합니다.